자, 이번에는 13번 문제입니다. 자, 13번 문제 보세요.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에서 물체 AB를 용수철 저울로 연결하고 B의 수평 방향으로 30N의 힘을 작용했답니다. 자, 여기 그림에서처럼요. A와 B가 있습니다. 여기 A 1kg짜리고요. 이거를 용수철 저울을 이용해 가지고 용수철 저울이라고 하세요. B를 잡아당겼습니다. 얼마를요? 30N으로요. 그랬더니 용수철 저울에 나타난 눈금이 10N이랍니다. 그 다음에 그림 나는 AB를 용수철 저울로 연결하고 수평면에 A를 가만히 놓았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A를 놓고요. 마찬가지로 1kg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용수철 저울을 연결하고요. B를 매달았습니다. 가만히 놓았을 때 이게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것을 나타낸답니다. 자, 등가속도 운동입니다. 가속도가 생겼다는 얘기죠. 가속도 이렇게 생깁니다. 그럼 얘는 A는 오른쪽으로 가겠죠. 가속도 A를 가지고. A의 질량은 1kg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단 중력 가속도는 10이고 용수철 저울의 질량, 실의 질량 모든 마찰 무시하래요. 자, 용수철에 걸리는 힘이 10N인데 용수철에 나타나는 힘이 10N인데 그럼 용수철에 작용한 힘은 MA란 말이에요. M은 용수철 질량이고요. 그렇죠? 그런데 M이 얼마라고 했어요? 용수철 저울의 질량이 이건 무시하라 그랬죠. 0입니다. 따라서 용수철 저울에 걸리는 힘은 얼마란 얘기예요? 0이에요. 용수철이 질량을 무시하니까 용수철에 걸리는 힘은 0이에요. 대신에 그러면 이 10N이라는 무슨 얘기일까? 10N이라는 거는 마치 용수철을 하나의 줄처럼 생각해서 요놈이 A를 잡아당기는 힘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봅시다. 전체 30N으로 잡아당기는데 요놈이 용수철이 A를 10N으로 잡아당겨요. 그럼 나머지 20N을 누굴 잡아당기는 겁니까? B입니다. 따라서 B를 잡아당기는 힘이 20N이에요. 그러면 B에 걸리는 순수한 힘이 20N인데 그거는 뭡니까? B의 질량 곱하기 B의 가속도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자, 그럼 가속도가 얼마인가를 또 봐야 돼요. 이 가속도는 어디서 나와요? A에서 나와요. 왜요? A에 지금 10N 걸렸죠. FA에 걸리는 순수한 힘은 지금 10N인데 그게 바로 뭡니까? M, A의 질량 곱하기 A의 가속도란 말이에요. A의 질량이 1kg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가속도는 얼마 나옵니까? 가속도는 10m/s 제곱 나오죠. 요 가속도하고 B의 가속도하고 같죠. 왜요? 용철 저울이 10N으로 작용했다는 얘기는 한 개의 줄처럼 작용해서 쭉 잡아당기고 있으니까 구부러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A에다 10을 넣으면요, 여기 M, B의 질량 곱하기 10입니다. 따라서 B의 질량 얼마 나와요? 2kg 나와요. B의 질량은 2kg 나와요. 자, 그럼 B의 질량 2kg 구했습니다. 여기도 그럼 2kg이죠. 자, 됐죠? 자, 그럼 기역 보기부터 봅시다. 가에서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크기는 10N이다. 가에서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은요, 10N. 20N, 10N이다. 맞습니까? 틀렸죠? 얼마여야 돼요? 20N이요. 왜요? 전체가 10, 30인데 그 중에서 10은 A를 당기니까. 그러니까 10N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건 틀렸습니다. 해당 사항 없습니다. 기역 틀렸습니다. 자, 니은 봅시다. A의 가속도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A의 가속도의 크기는 A의 가속도의 크기 지금 이거는 가는 10이었습니다. 자, 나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해봅시다. 운동방정식 세워봅시다. B에 작용하는 운동방정식 봅시다. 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그런데 아래쪽으로 중력 있죠. 중력은 mg. 따라서 2 곱하기 중력가속도 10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빼기 위쪽으로 작용하는 장력 T 했더니 순수한 힘으로 내려가는데 그게 바로 MA. 질량 2 곱하기 가속도 A입니다. 자, 그럼 A에 작용하는 운동방정식 봅시다. A는요, 오른쪽으로 가죠. 장력이 잡아당겨요. 장력, 그게 순수한 힘이죠. 바로 뭐예요? 1 곱하기 A. 변변 더합니다. 없어지죠? 22 뭐란 얘기입니까? 3A란 얘기예요. 따라서 A는 3분의 20 나와요. 약 얼마예요? 6, 3, 6, 6. 얼마 얼마 나오죠? 그렇죠? 자, 그러면 가에서의 가속도와 나에서의 가속도 중에서 누가 커요? 가가 훨씬 크지요. 따라서 니은은 맞았습니다. 자, 나에서 용수철 저울로 측정한 힘의 크기는 3분의 20N입니다. 자, 나에서 용수철 저울에 작용한 힘은요, 얼마일까요?
용수철 저울이 누굴 당겨요? 얘를 당기죠. 그쵸? A를 당기죠. 중력에 의해서 잡아당기니까 내려가니까 용수철 저울이 이렇게 끌고 오지 않습니까? A를 끌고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A에 걸리는 걸 찾아야 되죠? 따라서 용수철 저울로 측정한 힘의 크기, 나에서 용수철 저울로 작정한 힘의 크기는 요걸 하면 됩니다. 따라서 F 용수철 저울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누구를 당겨요? 1kg 당겨요. 가속도 얼마로요? 3분의 20으로요. 따라서 3분의 20 뉴턴 나옵니다. 그러면 디귿 맞았죠. 그래서 기역은 해당 안 되고 니은과 디귿이니까 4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나와 같이 물체 A, B, C가 실로 연결되어 각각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답니다. 각각 등가속도래요. 가에서 A, B는 수평면에서 운동하며 A, B, C의 질량은 서로 같답니다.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질량은 서로 같답니다. 그 다음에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먼저 가번 그림 봅시다. 가번 그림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고요. A와 B가 실로 묶여 있고요. 연결돼 있고, 이게 도르래를 통해서 C에 연결돼 있습니다. 이게 C예요. 근데 이게 아래로 내려간답니다. ABC의 질량은 서로 같답니다. 따라서 M이라고 할게요. 이게 A, B, C예요. 됐죠? 자, 그럼 나를 봅시다. 나는요, 도르래예요. 도르래로 되어 있습니다. 나는 있고, 여기에 A와 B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A, B, 그 다음에 여기 C가 있어요. 똑같은 질량이라고 했으니까 A, B가 묶여져 있는 왼쪽이 더 무겁죠. 따라서 얘가 아래로 내려오고 얘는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나번 그림이에요. 자, 가번 그림에서 운동방정식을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운동방정식을 세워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됩니다. 자, 먼저 기역 봅시다. 가에서 A의 가속도의 크기는 3분의 1G입니다. 가에서. 자, 가속도 구하래요. 자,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온답니다. 지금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가속도 A라고 해봅시다. 가. 그럼 요거도 AB도 전부 가속도 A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자, 운동방정식 세워봅시다. C의 운동방정식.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mg. 중력가속도 G로 하라고 그랬어요. 장력 T라고 해봅시다. 빼기 T는 뭐예요? 순수한 힘 MA, MA. 가의 가속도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장력이 위쪽으로 생기고 요도 장력 있죠? 그러면 요 두 놈을 실로 묶여 있으니까 마치 한 개처럼 생각해서 운동방정식 세워봅시다. 그러면 장력이 잡아당겨요. 누구를요? 두 개를요. 질량 얼마예요? 2M 가속도 A 가. 됐죠? 자, 변변 더해요. 없어지죠? 그러면 MG는 3MA 가예요. 따라서 A 가의 가속도는 3분의 1 G. 그렇죠? 자, 그럼 기역은 맞았습니다. B에 작용한 알짜힘의 크기는 가에서와 나에서 같다 라고 했죠. 자, 그럼 알짜힘 봅시다. 장력이 3분의 1, 가속도가 3분의 1 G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B에 작용한 F, B에 작용한 알짜힘은 FB의 질량 M 곱하기 FB의 가속도 요놈이죠. 곱하기 3분의 1 G. 맞죠? 그러면 여기 얼마 나와요? 3분의 1 mg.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A에 작용하는 알짜힘은요. 마찬가지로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요거 똑같이 3분의 1 mg예요. 따라서 장력은요, 3분의 2 mg란 얘기예요. 두 개 더해야 되니까요. 자, 나번 봅시다. 나에서 알짜힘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또 운동방정식을 써야죠. 자, 운동방정식 쓰기 위해서 먼저 뭐부터 할까요? 왼쪽으로 내려오죠? 그럼 이쪽으로 해봅시다. 이쪽에 걸리는 게 이게 중력 있죠? 자, A와 B, A 더하기 B의 운동방정식 세워봅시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요? mg죠. 그런데 전체 질량 얼마예요? MM이니까 2M. 2mg 빼기 위쪽으로 장력 생기죠. 장력 한 것만큼의 순수한 힘 가지고 내려오죠. 순수한 힘을 MA인데 얼마요? 2MA. MA 나의 가속도. 자, 이거 A 나의 가속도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C에 걸리는 운동방정식 봅시다. 얘는 아래쪽으로 중력 생기는데 위로 올라가죠? 그럼 위에서 아래쪽으로 빼준 게 항상 양수값으로 나오죠. 위로 가니까요. 자, 그럼 위쪽에서 아래쪽 mg를 빼줬더니 뭐가 돼요? ma 나의 가속도. 자, 변변 더해보세요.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mg는 뭐 나와요? 3ma 나. 따라서 A, 나의 가속도는 얼마예요? 3분의 1 G. 가하고 나가 똑같죠? 됐습니까? 자, 그럼 니은 보기 보세요. 알짜 힘, B에 작용한 알짜 힘 찾으래요. 여기. B에 작용한 알짜 힘이요. 자, 가속도는 3분의 1G예요. 그럼 B는요? B는요, F prime, B에 작용하는 알짜 힘은요, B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3분의 1 G 해서 3분의 1 mg. 자, 요놈이랑 똑같죠? 가에서와 나에서가 같다. 따라서 니은 맞았습니다. 디귿 보세요. 실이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두 배입니다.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랍니다. 자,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작용한 실이 C에 작용한답니다. 그럼 장력 구하라는 얘기죠. 그쵸? 자, 장력 어떻게 구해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장력 T는 2m 곱하기 가속도 얼마요? 요거 곱하기 3분의 1 G 하니까는 3분의 2 mg 나와요. 이게 가에서의 장력이에요. 자, C 봅시다. C에서의 장력 이렇게 생기죠. C에서의 장력 요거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넣으면 되죠. 자, 그럼 T는 mg 더하기 ma 나에서의 가속도예요. 그러면 mg 더하기 m 3분의 1 g 하니까 3분의 4 mg 나와요. 누가 커요? 요 놈이 커요. 얼마요? 2배 크지요. 따라서 나에서가 가에서의 2배이다. 맞았습니다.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답입니다. 자, 15번 봅시다. 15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상의 물체 A와 빗면상의 물체 B가 실로 연결되어 있답니다. A에는 수평 방향으로 크기가 F인 일정한 힘이 작용하고 있고요. 그림 나는 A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내는 것입니다. 시간 t0일 때 AB를 연결한 실이 끊어졌답니다. 자, 이거 한때 많이 유행했던 문제입니다.
더 오래전에는 비탈면에 마찰이 있는 형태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과정에서는 마찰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마찰은 생각하지 않는 형태의 문제들이 한때 유행해서 나왔습니다. 자, A, B고요. 이쪽으로 F만큼 잡아당기는데요. 문제는 이게 가번 그림이고요. 이 운동에 대한 상태 나타낸 그래프가 나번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고요. 속력이에요. 시간과 속력의 관계 그래프에서 기울기 뭐죠? 가속도 나오죠? 자, A, B가 먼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V0로 0부터 T0까지는 일정했대요. 속력이. 그러다가 실이 여기서 이 순간에 실이 뚝 끊어지고 얘는 잡아당기고 실이 뚝 끊어지니까 B는 잡아당기는 힘이 없으니까 뭐예요? 비탈면에 따라서 내려가죠. 비탈면에 따라서 그냥 쭉 내려가게 될 거예요. A는 얘가 잡아당기니까 계속 오른쪽으로 가는데 요 딸려있던 질량이 없어지고 힘은 계속 그대로 잡아당기고 있고요. 그러면 질량이 갑자기 줄어드니까 얘는 속도가 확 늘어나겠죠. 그래서 A는 속도가 이렇게 확 늘어났어요. 자, 이게 2V0고요. 똑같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여기서 요 B가 이렇게 왔다는 얘기예요. B가. 이게 2T0입니다. 그렇죠? 2T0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위가 A고요. 아래가 B인데 A와 B가 완전 대칭이 아니죠. 그렇죠? 속도 V0를 기준으로 위아래가 대칭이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알지요? A는요, T0라고 하는 시간 간격 동안에 V0라고 하는 만큼의 속력 변화가 생겼어요. 그런데 B는요, 같은 T0라고 하는 시간 간격 동안에 V0에서 0까지 된 게 아니라 임의의 속력까지 왔단 말이에요. 0이 아니에요. 따라서 델타 V가 V0가 아니죠. 그렇죠? 자, 그러면 T0에서 이 T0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이 간격 동안에 델타 VA는 얼마 나와요? 2V0 빼기 V0 하니까 V0 나와요. A의 변화량, 속력 변화량은요. 자, 그러면 B의 속력 변화량은요. V0에서 임의의 V 값으로 나와요. 여기를 V라고 할게요. 임의의 V 값으로 나와요. 그럼 이거는 0, V0보다 커요, 작아요? V0보다 작지요.
그렇죠? 자, 그럼 봅시다. 기역 봅시다. 0에서 t0까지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F입니다. 0에서 t0, 여기 요 상황이죠. 여기. 그런데 그때까지 V는 변해 안 변해요? 속력은 안 변하죠. V0가 일정해요. V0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R자임 얼마요? 가속도가 0이니까 R자임 0입니다. 따라서 R자임이 0이에요. AB에 작용하는 순수한 힘이 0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R자임이 0이니까 A를 지금 F로 잡아당겨요. 그러면 A는 F 힘을 가지고 이렇게 가죠. B는요? 누구예요? B는요? 가속도 변화 없이 그냥 F의 힘을 가지고 쭉 가는 거죠. 그럼 0부터 T0까지 실이 B에 작용한 힘이요. 실이 B에 작용한 힘은요? 누가 이 작용한 실이 작용한 힘은 누구예요? 요 놈이 끄는 힘이요. 그렇죠? 따라서 T는요, 실이 B에 작용한 힘은 그대로 F란 얘기예요. 왜요? 등속이니까. 자, 기역은 그래서 맞았습니다. 니은 보세요. 2t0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답니다. 2t0일 때의 가속도 크기래요. 자, 그러면 A의 가속도의 크기 볼까요? 이거는 시간 간격은 얼마예요? 델타 T분의 델타 V죠. 시간 간격은 2t0 빼기 t0고요. 델타 V는요? V0죠. 그러면 t0분의 V0 나오죠. 가속도는요. 자, A, 나의 가속도는요. 똑같이 델타 T분의 델타 VB의 속력 변화. 그럼 이건 마찬가지로 T0분의 요놈이란 말이에요. V0 빼기 임의의 값이에요. 이거는요. T0분의 V0보다는 작지요. 자, 그러면 2T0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누가 커요? 요놈이 크죠. 델타 VA가 델타 VB보다 지금 큰 상황입니다. 따라서 A가 B보다 크다, 니은 맞습니다. 디귿 보세요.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자, 같은 시간 동안에 빠르기 변화가 A가 더 많이 변했어요. B의 빠르기 변화보다는 A의 빠르기 변화가 더 커요. 크다는 얘기는 가벼운 거예요? 무거운 거예요? 가벼운 거예요. 따라서 A가 B보다 가볍다. 질량은 A가 B보다 크다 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작답니다. 이거는 그래서 해당 사항 없어서 기역과 니은 3번이 정답입니다.
자, 16번 볼까요? 16번 봅시다. 그림 가는 천장에 매달려 있는 전등, 매달려 있답니다. 정지하고 있죠. 가는 정지입니다. 알짜힘 얼마요? 0이에요. 자, 나는 노를 저어 진행하는 배랍니다. 노를 저어서 진행한답니다. 자, 뒤로 물살을 보내니까 배가 앞으로 가요. 뭐하고 관련이 있겠습니까? 작용 반작용과 관련이 있겠지요. 그 다음에 다는 가스를 분출하여 연주기로 가속도 운동을 하는 로켓을 나타내는 거랍니다. 가스 분출해서 밑으로 가스를 내밀어요. 그런데 로켓은 위로 가죠. 뭐하고 관련이 있겠어요? 작용 반작용과 또 관련이 있겠죠. 자, 그럼 기역 보세요. 가의 전등에 작용한 알짜힘은 0이다. 맞죠? 정지하고 있으니까요. 나에서 노가 물을 미는 힘과 물이 노를 미는 힘은 힘의 평형관계다. 자, 힘의 평형과 작용 반작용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힘의 개수를 세라고 그랬죠. 힘이 작용한 물체의 개수. 물체의 개수만 세면 됩니다. 몇 개냐? 만약에 수가 하나면, 한 개면, 물체의 수가 한 개면은 뭐예요? 평형이에요. 물체의 수가 두 개면요? 이거는 작용 반작용이에요. 자, 그럼 봅시다. 노가 물을 밀어요. 자, 노가 물을 밀어요. 힘이 작용한 개체가 누구예요? 누구한테 힘을 줬어요? 노가 물에게 힘을 줬죠. 그렇죠? 물에게 힘을 줬어요. 힘이 작용한 객체는 물입니다. 그 다음에 물이 노를 밀어요. 물이 노를 밀어요. 그럼 힘이 작용된 객체는 누구예요? 노예요. 물이 노에게 힘을 줬어요. 따라서 힘이 얘는 물에게 가해졌고 얘는 노한테 가해졌어요. 힘이 작용한 물체의 개수가 두 개죠. 그럼 이건 평형관계가 아니라 작용반작용이에요. 그래서 평형관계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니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 보세요. 다에서 가스가 로켓을 밀어요. 자, 다에서 가스가 로켓을 민답니다. 그 다음에 로켓이 가스를 밀어요. 로켓이 가스를 밀어요. 그쵸? 가스가 로켓에 작용한 힘과 로켓이 가스에게 작용한 힘은 작용반작용 관계죠. 작용반작용은요, 두 힘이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 근데 크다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디귿 틀렸습니다. 그래서 1번이 맞습니다.